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칠십오 인치 티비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아이사 포케이 티비입니다. 저렴이 칠십오 인치 티비로 이 가격에 포케이이고 올해 일월 출시 신제품이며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입니다. 사 위는 TCL 안드로이드 티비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칠십오 인치 티비로 일반 가정용으로 좋고 패널 삼 년 무상 보증 지원하며 가성비 괜찮은 제품입니다. 삼 위는 TCL 포케이 Mini LED 티비입니다. 올해 일월 출시 신제품으로 가격 대비 음질과 화질 우수하고 패널 삼 년 무상 보증 지원하며 게이밍용으로도 좋습니다. 이 위는 엘지 포케이 큐엔이디 티비입니다. 완성도 높은 칠십오 인치 티비로 화질 매우 뛰어나고 에너지 소모 적으며 엘지 제품으로 내구성과 에이에스 우수합니다. 일 위는 삼성 포케이 큐엘이디 티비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칠십오 인치 티비로 큐엘이디로 눈피로도 적고 삼성 제품으로 에이에스 잘 되어 있으며 어플 연동 가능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